안녕하세요. 네, 뮤지컬 배우 이정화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강연 자리에 서는 거예요. 평소에 이런저런 이야기는 많이 했지만 이렇게 공식적인 행사는 처음이거든요. 여러분 제 첫 이야기를 들어주시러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떨릴까요? 안 떨릴까요? 왜 떨릴까요? 처음이라서. 처음이라서 떨리지만 설렘도 가득하더라고요. 이것 보세요. 제가 어젯밤에 직접 큐카드를 만들었어요. 막 오리고 붙이고 하면서 그 처음 도전하는 것에 의해서 굉장히 제가 떨리고 설렘이 저에게 이 시간 이후로 이 강연을 한번 한 저와 이정화와 도전하지 못했던 이정화가 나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을 만나는 시간이 기대되었습니다. 이렇게 둘러보니까 모르는 얼굴이 정말 많고요. 아는 얼굴들도 있어요. 여기에 서울에서부터 제 공연을 보러 다니시는 팬분들이 강연도 들으러 오셨고 대구에서도 오시고, 네, 그리고 너무 감사하게 또 중요하신 분들도 부담스럽게 오셨네요. <laughs> 구자근 전 도의원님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요. 또 한국일보에서 제가 어떤 강연을 하는지 궁금해서 오셨다고 해요. 제 강연이 오늘 잘 돌아가려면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반짝반짝하는 눈으로 들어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누군지 아시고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볼까요? 그럼 이쪽에 계신 분들은 제가 누군지 모르시겠네요. 그쵸? 그럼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그냥 뮤지컬 배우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예요? 얘기하셔도 됩니다. 왜냐면요, 저도 여러분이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강연을 준비하면서 이런 꼬마 친구부터 저기 어르신까지 어디까지 제가 다 아우를 수 있는 이야기를 해야 할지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오게 되신지 직접 이렇게 얘기할 수 없다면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꿈, 그리고 뮤지컬 이야기잖아요. 나는 꿈에 대해서 듣고 싶어서 왔다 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그럼 지금 나는 품고 있는 꿈이 있다. 품고 있는 꿈이 있다. 나는 지금 현재 꿈을 정하지 못했다. 그러면 여기에도 저기에도 손들지 않으신 분들은 어떠세요? 꿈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으시나요? 생각이 없어요. 튀어나왔어요. 생각이 없대요. 그럼 오늘 이 시간에 꿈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laughs> 그리고 뮤지컬. 내가 뮤지컬 배우가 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왔다.
한 분이네요. 뮤지컬 여배우가 되려고요. 축복합니다. <laughs> 나머지 분들은 뮤지컬이 어떤 장르인지 궁금해서 오셨다? 계실까요? 아니면 뮤지컬 배우가 되고 싶은 자녀, 뭐 친구, 친척, 뭐 이런 분들을 위해서 궁금해서 오셨다. 네, 학부모님들은 보통 그러시겠죠? 아, 그렇구나. 꿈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생각하지 않고 오셨더라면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꿈. 꿈이 뭘까요? 네? 밥벌이? 밥벌이? 어디세요? 아, 현실적이야. <laughs> 아, 꿈이라고 하면 현실적으로는 저희가 보통 꿈이 뭐야? 라고 물어보면 친구들도 대답하기를 어떤 어떤 거야? 라고 대답하기보다는 직업으로 대답합니다. 의사, 변호사, 뭐 소방관, 뮤지컬 배우 이렇게 대답하고 어른들도 질문할 때 그 정답을 놓고 질문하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그렇게 대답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지점에서 제 꿈은 뮤지컬 배우였습니다. 네, 제 꿈은 뮤지컬 배우였습니다. 과거형이에요. 왜 과거형일까요? 지금 이루었으니까? 또는 지금 앞으로의 꿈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그 이유는 제 안에 꿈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재설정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 꿈에 대해서 재설정했다는 이야기를 던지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떤 것에 대해서 좀 궁금할 때는 한글을 창제하신 세종대왕님께 감사하며 단어의 사전을 한번 정의를 찾아봐요. 우리가 꿈이든 뭐가 됐든 어떤 단어를 얘기할 때 각자가 생겨있는 바탕의 지식이 다 다르기 때문에 분위기, 뉘앙스가 다 달라요. 어떤 걸 똑같은 걸 얘기해도요. 그래서 전 궁금할 때 사람들이 공식적으로 이 단어, 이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를 단어에 찾아보거든요, 사전에. 그래서 꿈에 대해서 제가 찾아봤어요. 꿈. 첫 번째, 잠자는 동안 깨어있을 때와 마찬가지로 여러 사물을 보고 듣는 정신현상. 우리가 꿈꾼다 라고 하잖아요, 보통. 그리고 두 번째, 실현하고 싶은 희망이나 이상. 세 번째, 실현될 가능성이 아주 적거나 전혀 없는 헛된 기대나 생각이라는 세 가지 뜻이 나왔습니다.
일단 저희는 1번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을 거예요. 오늘 뭐 좋은 꿈 꿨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내가 기대하는 이상, 희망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보통 우린 꿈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또 다른 누군가는 내 2번의 꿈을 가지고 3번이라고 얘기합니다. 절대 안 돼. 넌 그게 안 돼. 헛된 희망이야. 그런 얘기를 들으면 어린 시절에 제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아, 날 그렇게 못 믿어주나? 라고 해서 좌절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내가 정말 그런 사람이 못 되는 주제 넘는 생각을 하는 걸까? 정말 난 안 되는 걸까? 헛물 켜는 걸까? 라고 생각하기도 했고 또 부모님이나 선생님은 반대하고자 그 얘기를 했겠지만 오히려 그 반대로 씨, 내가 보여준다. 내가 왜 안 돼? 나라고 못할 것 같아? 해서 더 반항심이. 그래서 청소년을 기르시는 부모님들은 반대하면 반대하는데 제가 너무 자꾸 그래요. 더 그래요. 더 그래요. 그러면. <laughs> 네. 왜냐면 그걸 지원해주면 걔가 가고 싶을 때까지 가다 보면 본인이 알아서 아, 내가 이게 오르지 못할 아니면 나에게 부딪히는 한계가 어느 정도라는 걸 실감하거든요. 사람들은. 어머님, 아버님들도 크시면서 분명히 내가 할 만큼 했는데 더 이상은 여기까지인 것 같다. 내 최선을 다했을 때 돌아설 때는 후회가 없습니다. 근데 아직 꽃 피워보지 못한 꿈만 갖고 있는 청소년들에게 안 돼라고 하면 오히려 더 불끈불끈해요. 제가 아마 그랬던 시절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성장하면서 뮤지컬 배우의 꿈을 어떻게 갖고 왔는지를 들려드릴게요. 제일 궁금한 얘기가 아니실까 합니다. 먼저 저는 유치원 시절, 부모님께서도 기억하고 제가 기억하는 한 대여섯 살 때부터 남들 앞에서 노래하는 걸 엄청 좋아했어요. 노래하는 거 좋아해요? <laughs> 가족들, 친척들, 동네 아줌마, 아저씨 어디든 교회 어디서든 사람들이 모여있으면 시키든 시키지 않든 노래를 막 합니다. 그때 저는 노래가 돈이 된다고 생각하고 노래를 했을까요? 물론 노래를 하면 용돈이 나오긴 합니다. <laughs> 하지만 그건 다 부모님한테 들어가는 거지 저에게 제가 그 용돈을 바라고 사탕을 바라고 노래하는 게 아니었잖아요. 그냥 제가 흥나는 대로 했을 때 누군가가 너무 귀여워하고 그걸 너무 사랑스러워하고 박수 쳐주고 인정해주고 그런 것들이 너무 행복해서 계속해서 노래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유치원 시절을 돌이켜보면 타고난 끼나 분명히 끌리는 지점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노래였지만 지금 앉아 계신 분들의 어린 시절을 떠올려 보거나 누군가에게 부모님이나 친척들에게 들었을 때 넌 어릴 때부터 이런 걸 되게 좋아했었어. 이런 거 하면 시간 가는 줄을 모르더라 라고 하는 것들이 있었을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는 아무런 가치 판단, 이걸로 내가 성공하겠다, 돈을 얻겠다 그런 게 아닌 내 기쁨으로, 오로지 기쁨과 사랑받는, 인정받는 그런 걸로 꿈을 꾸고 좋아하는 것을 선택하고 밀고 나가게 돼요. 그리고 제가 성장해서 초등학생이 됩니다. 계속 노래를 해요. 근데 제가 크리스찬이거든요. 교회에서 어느 날 성가대를 하다가 선생님이 저에게 오늘은 정화가 딱 두 소절만 솔리스트 해볼래? 라고 했는데 제가 왜 해요? 했더니 네가 노래를 잘하니까. 처음으로 제가 노래를 잘한다는 걸 공식적으로 알게 됐어요. 아, 내가 그냥 춤추고 막 떠들고 하는 걸 좋아하는 줄 알았더니 잘한대. 그것도 선생님이 날 잘한대. 그래서 교회 사람들 이렇게 많은데 공식적인 예배 자리에서 날 노래하게 했어. 그게 저한텐 이거 내가 계속 잘하면 인정받을 수 있는 장르인가 봐 라고 생각해서 더 열심으로 하게 돼요. 그래서 학부모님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은 아이들이 뭔가를 잘할 때 칭찬을 정말 듬뿍듬뿍, 뭐든 부모님이 원하는 장르건 뭐 정말 사소한 습관도요. 밥 잘 먹는 것도 엄청 잘 칭찬해줘야 되는 거고, 잘 자는 것도 칭찬 잘해줘야 되는 거고, 꼭 공부 잘하고 뭐 잘하고 이런 거에만 앞으로 네가 성장하는데 뭔가 막 직업을 가지는 그런 거에만 도움이 되는 거에 칭찬해줄 게 아니라 정말 사소한 것부터, 그리고 이 아이가 정말 흥미를 갖고 있는 것부터 칭찬을 많이 해주셔야 그 아이가 그 사랑과 칭찬, 인정으로 자존감, 자신감이 늘어나요. 근데 자신감이 쌓이기 시작해야 나중에 자존감으로도 변화가 되거든요. 그 이야기도 제가 성장 스토리에서 얘기해드릴게요. 그래서 초등학교 시절에는 인정과 칭찬을 받으면서 제 자신감이 무럭무럭 자랐던 시절이었습니다. 중학교 시절에 드디어 제 꿈이 발현됩니다. 제가 그동안 노래하는 것도 좋아하고 교회에서 막 성극 같은 거 하면 연기하는 것도 좋아하고 춤도 초등학교 뭐 야영, 뭐 수학여행 이런 게 갈 때 빠지지 않고 막 가수 춤을 추고 친구들 꾸려서 막 데리고 리더 해가지고 막 추고 이랬었어요. 근데 그걸 다 따로 생각했어요. 뭐 이건 이래서 좋고 저건 저래서 좋고. 우연히 제가 경주 사람이거든요. 촌 사람이에요. <laughs> 네. 구미보다 훨씬 촌인데 우연히 대구에 가서 뮤지컬 명성황후를 보게 됩니다.
너무 짜릿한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연기도 하고 복합 장르인데 이렇게 큰 극장에 온 몸을 스피커를 통해서 때리는 이 느낌까지 저는 너무 생생해요. 그 공간의 느낌이. 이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의 객석에 대한 에너지도 그렇고 무대 위에서 펼쳐지고 저에게 막 발사되는 애국심을 막 불러일으키는 그 명성황후의 공연의 뜻과 모든 게 너무 짜릿했어요. 그래서 눈물이 막 날 것 같더라고요. 지금 얘기해도 저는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중2 때 처음으로 가슴이 진짜 심장이 벌렁거려서 내가 저 위에 서 있고 싶다. 지금 당장 저기에 있고 싶다. 어떻게 하면 저 사람들처럼 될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했어요. 집으로 돌아왔죠. 부모님께 얘기했을 때 됐을까요?